자, 그러면 이제 영어에 대해서 분석을 한번 해보자고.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가. 자, 영어의 팔품사에서 뭐라고 나와있죠? 명사, 대명사, 동사, 형용사, 부사? 그지? 그 다음 뭐 있어? 접속사, 전치사, 감사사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자, 영어의 팔품사라는 의미는 영어는 몇 개의 품사로 구성되었다는 의미야? 8개의 품사로 구성되었다는 의미죠. 자, 이 의미 여러분은 이것부터 외우기 시작합니다. 그죠? 제일 처음에 도입될 때. 자, 질문 드릴게요. 요거 외워가지고 해석할 때 도움 되나? 안 되잖아. 그러면 할 필요가 있어, 없어? 없어요. 그러면 다시 영어 독해를 한다는 건 영어 문장을 해석할 수 있다는 능력이지. 그러면 자, 들어본 적 있을 거야. 1형식에서 5형식까지 모든 문장이 다 들어가 있지, 영어는. 맞아요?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문장은 1형식부터 몇 형식 안에? 5형식 안에 다 들어가 있어요. 그럼 그 5형식 문장을 먼저 파악해보면 되겠네. 자, 1형식 문장은 뭐랑 뭐래요? 주어 동사래요. 2형식 문장은 주어 동사 보어. 지금 이거 여러분 수업 나가는 게 아니야. 형식은 또 따로 나가. 자, 3형식은 뭐래? 주어 동사 목적어. 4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어. 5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로 돼 있어요. 이거 내용 아직 몰라도 됩니다. 자, 근데 여기서 말하는 주어 동사 보어 목적어라고 하는 개념은 문장을 구성할 때 필요한 역할입니다. 그죠? 품사가 아니에요. 다시 품사라고 하는 거는 단어의 품사를 얘기해 주는 거고, 여기는 뭐야? 문장을 구성하는 데 있어서의 역할을 얘기하는 거야. 단어 역할. 그렇지만 다 뭘 가지고 있겠어? 당연히 품사를 가지고 있어요. 이해돼? 문장을 구성하는 역할을 어떤 단어가 하지만 그 단어는 뭘 가지고 있다는 거야? 품사를 가지고 있다는 얘기야. 됐어? 이해돼? 자, 그러면 지금 보세요. 혹시 주어가 품사 뭘로 이루어졌는지 아는 사람?
명사.
명사예요. 명사 괜찮아. 대명사 괜찮아. 다 공통점이 뭐야? 명사. 그럼 주어는 다 뭐겠어? 명사. 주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동사는 그대로 뭐야? 동사. 그 다음 동사, 동사, 똥사, 동사. 자, 왜? 보어는 <laughs> 명사입니다. <laughs> 목적어는 명사예요. 목적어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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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보어는 어? 하나 더 있어. 보어는 나중에 배우겠지만 형용사. 보어는 뭐? 자, 다시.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영어 문장은 5형식 안에 들어간대요. 그럼 해석에 필요한 품사는 몇 개다?
세 개.
뭐, 뭐, 뭐?
네 개.
명사, 동사.
형용사.
끝! 근데 왜 팔품사 배우는데?
내 논리가 틀려?
아니요.
왜 팔품사 배우는데? 아주 거지 같은 경우죠. 그죠? 근데 여기 하나 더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이 말 중에 제일 그래도 여러분이 많이 들어본 게 있을 거예요. 저 세 개를 제외하고. 확실해?
전치사.
확실해? 부사. 부사입니다. 부사. 부사. 부사는 알아두셔야 돼요. 왜 알아둬야 되느냐? 다시 잘 보세요. 문장을 구성하는데 필요한 품사는 뭐뭐뭐?
명사, 형용사.
자, 그 다음. 하나가 나머지가 뭐야? 부사야. 그럼 부사는 왜 필요할까?
어,
문장 구성 성분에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 근데 왜 필요할까?
뜻을 더해주는
뜻을 더해주는 거 땡입니다. 잘못 가셨어요. 땡!
그 길게 늘려주는.
길게 들려주는 거 정답인데 그렇게 말하면 틀렸습니다. 자, 여러분이 해석이 안 되는 이유는 매우 간단하거든요. 뭐 때문에 그러죠? 문장을 늘려주기 때문이에요. 그 역할을 누가 하는 거야? 부사가 하는 거야. 부사가 하는 거기 때문에 근데 부사는 이 문장의 구성 성분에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지. 필요 있는 거야, 필요 없는 거야? 필요 없는 거. 그 길어지는 부분을 뭐 하면 되는 거다? 제거하면 되는 거지. 그게 부사예요. 여러분이 해석을 어렵게 만들어주는 건 부사입니다. 왜? 실질적으로 몇 단어 안 되거든, 문장은. 근데 여기다가 주어인데 어디에 있는 주어가 동사인데 어떻게 동사에서 목적어인데 뭐 목적어인데 어떤 어떤 목적어가 이렇게 하면 문장이 길어지는 거거든. 그 부사를 뭐 해주면?
빼요.
삭제해주면 뭐 할 수 있는 거야? 해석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문장을 구성하는 데 필요한 품사는 명사, 동명사, 형용사이지만 부사를 배워야 하는 이유는 독해에서 필요 없는 부분을 제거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야 여러분이 해석이 편해지잖아. 부사가 뭔지 몰라. 뜻을 모르겠어. 근데 부사란 걸 알면 뭐 하면 돼?
지워요.
자, 그럼 여러분이 이제 우리가 배워야 될 건 영어 문법을 배운다고 가정했을 때 어떻게 배워야 됩니까? 문법은. 무엇을 배우는 게 문법일까요? 명사와 동사와 형용사와 부사를 배우는 것이 문법인 거죠. 우리가 기존에 있는 문법책 투부정사, 명사적 용법, 투부정사, 동명사, 분사, 관계대명사, 관계부사 요건 잘못됐다는 거야. 그지? 그잖아. 그거는 세부사항을 나눈 거에 불과해. 우리가 배워야 되는 건 뭐라고? 명사, 동사, 형용사, 부사. 그 다음 또 무엇을 알아야겠어? 그러면 가장 중요한 거. 이 어떤 단어가 나왔을 때 이게 뭘로 쓰였는지, 명사로 쓰였는지, 요게 단어가 나왔을 때 뭘로 쓰였는지, 동사로 쓰였는지, 형용사로 쓰였는지, 뭘로 쓰였는지, 부사로 쓰였는지 그걸 알아야 된다는 거지. 그것만 알면 영어는 끝이에요. 그래서 선생님이 책을 144페이지짜리로 냈는데 내 책은 어디로 갔나 모르겠네. <laughs> 자, 근데 144페이지로 만들었는데 거기서 문법 설명 합치면요 15페이지 정도밖에 안 돼요.
다른 문법책들은 뭐야 다? 이만해. 그지? 근데 내 책은 실제로 보면 다 해석하는 연습을 시켜놨지 뭐야? 문법 설명은 거의 없어요. 15페이지. 그것만 하면 야, 내가 그것만 해가지고 영어 교사 했는데 그렇잖아. 교사 자격증 따고 영어 점수 다 잘 봤는데 그것만 해도, 그러니까 굳이 우리가 아까 말했던 것처럼 필요 없는 걸 할 필요가 없다는 거지. be to용법 뭐 해서 그걸 외워가지고 시험에 내고 그럼 그럴 필요 없어요. 그런 시험에 내지도 않고, 더군다나 예전에 토플 같은 경우는 문법 문제를 냈었어요. 지금은 텝스도 어느 정도 들어가 있긴 하지만, 근데 그게 다 없어진단 말이야. 뭐 중심으로 가냐면 독해 중심으로 가요. 그렇죠? 그래서 이 고정관념을, 그래서 우리가 배워야 될 건 결론 내리면 명사, 동사, 형용사, 부사다. 알겠지? 자, 요걸 결론 내렸으면 이제 뭘 해야 되냐면 우리가 갖고 있는 머릿속에 고정관념을 깨야 됩니다. 고정관념을 깰 건데, 자, 그 첫 번째 단계가 당연히 뭘 배우겠어요?
명사.
왜 명사부터 배워야 돼?
제일 앞에 있어서.
땡!
제일 많아서.
제일 많아서지. 제일 많다는 건 뭐 하다는 거야? 제일 중요하다는 거지. 그래, 이게 항상 왜? 라는 말이 되잖아. 명사가 제일 중요하니까. 문장을 구성하는 형식에서 명사가 뭐 했으니까? 제일 많이 쓰였으니까. 그 다음 공부해야 되는 게 뭐겠어? 동사겠죠. 그렇죠. 동사겠지. 그리고 뭐야? 형용사. 그 다음 뭐? 부사. 여러분 책 뒤에 보세요. 순서 어떻게 돼 있습니까? 타입 3부터 보세요. 명사, 형용사, 부사로 돼 있죠. 순서가. 명사, 동사, 형용사, 부사. 그죠? 이해돼? 그리고 그거 말고 나머지는 문법적 내용 별로 없어요. 그지? 이게 여기서 끝인 거야. 이해됐습니까 지금? 됐어? 이해됐죠? 자, 지금부터 이제 수업에 들어갈 겁니다. 자, 오늘은요, 고정관념 깨는 거 두 가지만 하고 수업을 끝낼 거예요. 그래서 뭐 크게 어렵진 않을 거야. 명사입니다, 여러분. 자, 문법책이라도 한 번이라도 본 적 있는 사람. 문법책 한 번이라도 본 적 있는 사람. 자, 명사의 종류 5가지. 추상명사.
물질명사.
자, 학원이나 또는 예전 전통적인 문법을 중요시 여긴 선생님들께서는 그걸 뭐 하라고 하냐면 외우라고 합니다. 그래서 나도 외웠어요. 보통명사, 추상명사, 고유명사, 집합명사, 물질명사. 대단하지 않아? 잘잘잘잘 나오잖아. 방언처럼. 그런데요, 이런 명사 때문에 여러분 영어가 더 힘들어지는 거야. 명사는 절대 그렇게 나눠서 안 됩니다. 그 이유는 좀 이따 설명해 줄게요. 자, 명사의 새로운 개념을 적습니다. 요즘은 많이 나아졌어요. 명사를 나누는 종류를 두 가지로 나눠요. 셀 수 있는 명사와 셀 수 없는 명사로 나눕니다. 중요한 건 셀 수 있는 명사, 셀 수 없는 명사로 나누는데 워터, 셀 수 있는 명사입니까? 아니에요. 셀 수 없는 명사. 그치? 하우스. 셀 수 있어요. 이렇게 나누는 데가 문제가 된다는 거야, 내 말은.
그게 문제가 된다는 거야. 지금부터 내가 설명하는 걸 잘 들으시고 정의를 내려줄 건데 셀 수 있는 명사, 셀 수 없는 명사의 정의를 내려줄 겁니다. 어디에서도 이 정의를 내려주는 곳은 없습니다. 나만 해요. 그래서 보겠어요. 셀 수 있는 명사는요. 자, 첫 번째가 뭐 하고? 눈으로 뭐하고? 볼 수 있고, 그 다음 뭐?
만들 수 있고.
어떻게 알았어? 내가 설명했던 건가 옛날에? 만질 수 있으며, 그 다음 뭐가 되죠? 형태가 있는 것이에요. 됐습니까? 눈으로 볼 수 있고 만질 수 있으면 형태가 있는 것. 됐죠? 자, 그럼 셀 수 없는 명사는 뭐가 되겠어? 눈으로 볼 수 어떻게 돼야 돼? 없고야 없거나야? 없거나입니다. 자, 그 다음에 만질 수 없거나 형태가 없는 것. 선생님이 영어를 가르치면서 제일 스스로도 만족하는 정의가 이 정의입니다. 자, water는 셀 수가 없죠. water, water, 그죠? 셀 수 없습니다. 왜 셀 수 없죠? 형태가 없거든요. 눈으로 보거나 만질 수는 있지만. 자, 사람은 셀 수 있어요. 왜 셀 수 있죠? 눈으로 보고 만질 수 있고 형태, 사람의 형체가 있잖아. 그렇죠? 그걸 정의입니다. 그런데 여기까지는 맞아. 여기까지는 좋은데 셀 수 있는 명사의 특징이 있습니다. 셀 수 있는 명사는 반드시 무엇과 함께 쓰인다는 거지? 그렇죠. A, 그 다음 the, 그 다음 s와 반드시 함께 쓰인답니다. 그러면 셀 수 없는 명사는 a, the, s를 쓸 수 있어요? 없어요? 쓸 수 없어요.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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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합니다. 자, 다시 물어볼게요. Water. 셀 수 없는 명사예요? 자, 봅니다. 자, I have a water. 무슨 문장입니까?
자는 물이.
이 문장 틀린 문장이에요?
예.
이 문장 틀린 문장이에요?
예. 아니요.
선생님, 네? Water는 셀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문장은 틀린 겁니다. 라고 주장하면 아주 구시대적인 문법을 공부한 학생이죠. 앞에 a가 붙었다고 하는 말은 셀 수 없었던 명사가 어떻게 된 거다? 셀 수 있게 되어진 거다. 이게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걸 다섯 가지로 나눴던 그런 예전 고전 문법, 예전 문법을 보면 되게 어이가 없어. 왜 어이가 없냐면 She is a beauty. 이 문장을 해놓고 뭐라고 써놨냐면 추상명사에 무슨 명사? 보통 명사와 이게 말을 이제 읽기 시작하는 거야. 왜냐면 분명히 beauty는 얘네 외울 때 무슨 명사를 외웠어? 추상명사로 외웠거든. 근데 갑자기 뭐가 붙었어 앞에? a가 붙었어. 졸지에 무슨 명사가 된 거야? 보통 명사, 셀 수 있는 명사가 된 거야. 그러니까 얘네는 입장에서 뭐가 생겼어? 예외가 생겼지. 그러니까 예외적으로 이렇게 또 뭘 써주는 거야? 추상명사의 보통 명사와 또 뭐가 생겨? 물질명사의 보통 명사와. 그지? 그럼 또 하나 만들어야겠네. 요거 잠깐 school 앞에 the가 붙어야 되지. 원래 학교 셀 수 있잖아. 근데 학교 지금 못 세잖아. A, the, S 없잖아. 그러면 또 뭐가 바뀌는 거야? 보통 명사의 추상명사와. 계속 규칙이 만들어지는 거야. 이러니 환장하는 거지. 절대 도움이 안 돼요. 이해됩니까? 여러분은요, 요런 걸 다 어디서 끝내야 되냐면 요 두 가지가 뭐 하는 거로서 왔다 갔다 하는 것으로 이해하면 그냥 끝납니다. 그러니까 추상명사가 뭔지 물질명사가 뭔지 이런 건 중요한 게 아니야. 셀 수 있는 명사가 셀 수 없는 명사로 바뀌었을 때, 셀 수 없는 명사가 셀 수 있는 명사로 바뀌었을 때 어떻게 유연하게 해석할 수 있느냐. 그죠? 그건 암기가 아니라는 거지. 내 말을 듣고 이해를 한 다음에 해보면 여러분 할 수 있어요. 보겠습니다. 첫 번째 예문이에요. 요거는 내가 선생님들을 많이 비판하는 예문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 I go to school 뭐라고 배웠죠? 나는 학교에 간다라고 배웠어요. 두 번째 예문 보세요. I go to bed 뭐라고 되어 있죠? 나는 자러 간다요. 이렇게 배웠습니다. 여러분이 틀린 게 아니에요. 선생이 틀린 거지. 선생님이 틀린 게 아닙니다. 문법 책이 틀린 거죠. 그 선생을 그렇게 교육받게 했던 그 문법책은 어디서 온 거야? 일본에서 온 거거든요. 자, 딱 보는 순간 센스 있는 사람은 딱 느낄 거야. 이게 왜 잘못됐는지. 느끼는 사람 없어요? 봐. I go to school이래. School 셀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우리 상식에서 한번 봅시다.
있어요.
있지? 아우, 잘 그린다. 그지? <laughs> 학교가 셀 수가 있어. 근데 이게 지금 셀 수 있는 명사인데 지금 눈에 봐봐. School 앞에 봐봐. a가 있어? The가 있어? S가 있어? 없어. 뭐가 됐다는 거야? 이게 셀 수 없다가 된 거야.
실수 없는.
그지? 집에 침대 몇 개 있어? 한 개? 침대 셀 수 있습니까?
예.
그치? 그러면 한 개였으니까 a bed가 돼야 되지. 복수형이면 bed 뒤에 s가 붙어야 되죠. 근데 보니까 bed 앞에 뭐 있어? 아무것도 없네. bed가 원래 셀 수 있는 명사인데 뭐가 된 거야? 셀 수 없는 명사가 된 거야. 정말 아이러니하죠. 그러면 아까 말했던 대로 보통 명사의 추상 명사화 이러고 바꿔줄 거냐고. 그건 아니라는 거야. 그럼 이거 해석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
자러 가는.
자, 여러분 해석 추론할 수 있어요. 주석. 자, 내가 늘 강조하는 게 왜 그러냐를 알아야 된다 그랬지? I go to bed가 왜 자러 가답니까?
침대에 가는 원래 목적.
보세요. 침대라는 거는 셀 수 있는 명사였다 얘기야. 그치? 그러면 침대가 셀 수 없게 됐다라는 거는 우리가 뭐야? 추상적인 개념. 다시 말해서 침대가 왜 만들어졌느냐를 알아야 되는 거야. 침대 왜 만들어졌어요? 자기 위해서. 그러니까 뭐가 되는 거야? 나는 자러 간다가 되는 거야. 셀 수 없는 명사가 되면서. 그럼 거꾸로 I go to school. 학교 건물로 가는 게 아니잖아. 공부하러 가다지. 그렇지. 해석이 이게 잘못된 거지. 그럼 나는 뭐하러 간다? 공부하러 가다로 바뀌어야 되는 거야. 근데 선생님들조차도 난 학교로 간다고 해석한다고. 심지어 니네가 한번 물어봐. 선생님, I go to school 앞에 왜 the가 빠졌습니까? 학교는 셀 수 있는 명사인데요. 과연 그걸 설명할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냐고. 별로 없어요. 그냥 이렇게 얘기했겠지. 관용어야. 또 이런 공부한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떻게 얘기하냐면 관사 부분에서 공공기관에 the를 쓰지 않으면 본래 목적으로 가고 the를 붙이면 다른 본래 목적이 아닌 다른 목적으로 간다라고 명시돼 있어, 문법책에. 자, 틀린 거 아니잖아. 근데 나는 이렇게 물어보지. 왜? 대답 못해. 그 사람 입장에선 뭐야? 문법책에는 관사가 없으면 본래 목적으로 간대. 그러니까 그 설명이 되는 거야. 근데 내 말은 왜? 라는 거지. 그럼 이렇게 설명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냐 이거야. 그러면 거꾸로 내가 그 비판을 해볼게요. 여러분, 공공기관에서 the를 쓰지 않으면 본질적인 목표, 본질적인 행위로 간다 그랬지. 본질적인 일로 간다 그랬지. 그죠? 그럼 질문 드릴게. 침대는 그럼 <laughs> 공공기관이군요. 맞잖아. 침대는 공공기관이에요. 그쵸? 우리 집 침대 500원씩 내면 우리 동대문구 학생들에게 <laughs> 대여해 줍니다. 내 말 틀리냐? 완전 잘못된 거잖아. 완전 잘못된 거야. 이해됐어? 이렇게 보시면, 그러니까 문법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이해하는 사고만 갖고 있으면 해석이 다 되는 건데 지금 안 되는 거란 말이야. 잘못 배우고 있는 것이. 지금 천둥번개에 비가 오는 건가요? 공사하는 건가?
저도 비가
비가 오네요. 이젠가요? <laughs> 자, 그럼 보세요. 그럼 이제 우리가 이걸 잠깐 비판을 해줘야 돼. 그치? Beauty라는 거는 뭐야, 여러분? 추상명사야. 셀 수 없죠, 원래. 근데 a가 붙었다? 셀 수 있게 된 거야. 잠깐만. 커피는요, 셀 수 없어요. 그래서 맨날 a cup of coffee 이렇게 얘기하지. 그런데 여기 뭐야? S가 붙었고 심지어 앞에 몇 개라고까지, 두 커피라고까지 제시해주고 있어. 얘네 다 무슨 명사 된 거야? 셀 수 있는 명사가 된 거예요. 그러면 야, 셀 수 없는 명사가 셀 수 있는 명사가 됐다라고 한다면 과연 어떠한 해석을 해야 될까? 어, 무서워. 어떠한 해석을 해야 될까요? 야, 생각해봐. 셀 수 있는 명사의 정의, 눈으로 볼 수 있고 만질 수 있고 형태가 있는 것. 다시 셀 수 없는 명사들이 셀 수 있는 명사가 됐다. 그 말은 눈으로 이제 볼 수 있고요. 그 다음 만질 수도 있으면 형태가 있다는 겁니다. 뭐 아니면 뭐겠냐? 이 세상에 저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 사람 뭐 아니면 도가 아니라 이 새끼야. 사람 아니면 뭐야? 사물이지. <laughs> 어? <laughs> 사람 아니면 뭐야? 사물. She is a beauty. 그녀는 아름다움다. 이 그녀가 사물이야? 사람이잖아. 그녀는 아름다운 여자다. 미인이다. Can I get a two coffee? 커피가 사람이야? 어, 사물이죠. 뭐겠어 그럼? 편의점에 파는 캔커피 뭐 두 개라든지 뭐 이런 게 되겠지. 어, 그렇게 이해를 해야 된다고. 이거를 물질명사, 보통명사 이게 아니고 유두리 있게 머리를 왔다 갔다 하는 거. 이해됐어? 오케이. 자, 그다음. 그럼 포인트입니다. 포인트. 셀 수 있는 명사와 셀 수 없는 명사를 구분하는 법은 뭘까요? 어? 안 써놨는데? 이거 지우는 건데? 자, 뭘까요? 뭘까요? 다시. 셀 수 있는 명사와 셀 수 없는 명사를 구분하는 방법 뭘까요? 어, 어, 어. 어, 어, 어. 그래, 어. 그래, the. S라는 거죠. 해석법 어떻게 한다 그랬지 아까? 셀 수 있는 명사는 뭐 아니면 뭐? 사람 아니면 사물 끝. 셀 수 없는 명사는 그 단어의 본질적인 의미. 다시 말하면 왜 만들어졌느냐를 아셔야 된다는 겁니다. 됐죠? 자, 이거 예문하고 잠깐 쉬도록 할게요. J's Diary입니다. 내가 일기를 하나 썼는데요. 내가 일기를 하나 썼는데 보시면 문장이 잘못된 문장이 있어요. 한번 고쳐봅시다. Yesterday, 어제 말이죠. My girlfriend가 went to hospital.
병원에 갔어.
병원에 갔습니까? Go to school. 학교에 갔습니까?
진료받으러 갔다.
Hospital 앞에 the가 있어요?
치료받으러
치료받으러 가는 거 아니야?
Hospital은 여러분 그 종합병원이라서 입원을 목표로 하는 겁니다. 목적으로.
입원하고.
입원 치료 받으러 갔답니다. the가 안 붙었잖아. 그러니까 이 hospital의 본질적인 목표인 무엇? 입원한 거야. 치료받으러. 뭐 때문에? Serious fever. 그죠? 매우 심각한 감기. 그지? 열 나는 것 때문에 내 여자친구가 입원을 했어요. 내가 이제 어떻게 하겠어? Because I really missed her. 내가 그녀를 어떻게 했기 때문에? Miss. I miss you. 그리워하기 때문에. After the school.
학교에서.
학교
공부.
해석해 보세요. After the school.
공부하고 공부한 후에.
학교가 끝나고.
방과 후에 확실합니까?
방과 후.
확실합니까?
예. 공부가 끝나고.
확실히 공부가 끝나고 해요?
아니, 방과.
자, 우리 여태까지 배웠는데 방과후가 공부가 끝나다는 얘기잖아.
예. 학교.
학교 시간 후에.
School 앞에 뭐 보여? 그러면 공부가 끝나고요?
학교가 끝나고. 학교에서 집에 오고.
이 the school은 뭘 의미하는 건데?
학교.
학교 공부 의미하는 거잖아. 학교 건물 의미하는 거잖아. The가 붙었으니까. 그럼 이 after가 무슨 뜻이야? 뒤에서, 학교 뒤에서 그리워했기 때문에 말이 되냐고. 어떻게 바뀌어야 돼요? The를 빼야지. 그치. 그래야 어떻게 되는 거야? 공부가 끝난 후에가 되는 거지. 그래서 after school이잖아. after the school이 아니라. 이해돼? 그 다음 쫄지 마. 내가 사랑해줄게. 합니다. 자, I went to hospital to see her. 어떻게 한 거야, 얘 지금?
병원.
병원에 나는 to see her. 그녀를 보기 위해서 병원에 갔어?
진료받으러 갔어.
치료받으러.
입원했어.
<laughs> 입원했어요. 아. 내 여자친구가 입원했으면 나는 뭐 해야 돼? 그 얘 여자친구를 보기 위해서 병원에 건물로 가야 되잖아. 근데 지금 hospital은 뭐야? 앞에 뭐가 없어? The가 없으니까 내가 입원하러 갔다. 이렇게 해석이 된 거잖아. The가 붙어야 병원 건물로 간 거잖아. 여자친구 보기 위해서. 요거 the 없이 해석하면은 내 여자친구가 아파서 입원했거든? 그러니까 아, 내 여자친구 보기 위해서 나도 입원해야지. 이러고 탁 하고 입원하는 거야. 잘못된 거라고. 관사의 중요성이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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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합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 A번 해석해 볼게요. 차이점 보세요. 난 여러분을 믿습니다. Jay is reading a book in class. Jay is reading a book in the class. 차이점.
저거는 수업 시간이고 밑에는
수업 시간에
그렇지. 수업 중에 책을 읽는 거고. 요거는 그렇지.
교실에서.
교실에서 나오잖아. 이제 되는 거야. 너의 고정관념이 바뀌고 있는 거라고. 두 번째, 제프는 뒤졌어요. At the table.
테이블에서 죽은 거지. 그렇지. 지금 밑에 문장은 뭐야? 제프는 죽었어. 어디에서? 밥 먹다 뒤졌어. 왜? 테이블이 앞에 the가 있어 없어? 없다. 셀 수 없는 거죠. 왜 테이블이 만들었지? 밥 먹으려고. 공부하다 죽었다는 건 뭐가 되겠어? Jeff died at desk. 이해되지? 자, 그 다음 3번. 아, 너무 안타깝죠. 메리는 죽었습니다. At work. 일하다 죽은 거지. 밑에 거는? 그렇지. 회사에서 죽었답니다. 자, 요거 이제 환희가 조심하셔야 돼요. 4번 문장. 외국인이 이렇게 지나가 멋있는 건장한 외국인이. 그래서 환희한테 이렇게 얘기합니다. Excuse me, do you have time? 그래서 환희는 자기한테 좋아하는 줄 알고 시간을 묻는 거, 자기를 좋아해서 데이트 신청하는 줄 알고 Sure, I have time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 사람이 역정을 내고 가버린 거야.
열심히.
왜 그러냐면 그 사람이 물어봤던 건 Do you have time이 아니라 Do you have the time? Time 앞에 뭐가 붙었어요? the가 붙었다. Time은 원래 셀 수 없는 명사인데 물건으로 바뀐 거죠. 그럼 뭐가 되겠니? 시계, 사람 아니면 사물이니까 시계가 되겠지. 그러면 Do you have the time이라고 물어봤다는 건 뭐야? 너 시계 가지고 있어요? 야, 내가 그거 훔쳐가려고 물어보는 거야?
시간.
시간 몇 시냐고 물어보는 거겠지. 근데 걷다 대고서 Yes, I have time 이러면 안 된다고. 어? 데이트 신청하는 줄 알고. 요거야말로 뭐 하는 거야? 너 진짜 시간 있니? 라고 물어보는 거죠. 자, 이 관사 하나 때문에 얼마나 역할이 중요한데. 왜? FTA, 한미 FTA 이런 거 알죠? 요런 거 가지고 장난치는 거야. 뭐가 됐네, 안 됐네, 뭐 협상이 제대로 됐네, 뭐 영어가 잘못됐네, 이런 말 나오잖아. 요거 때문에 잘못된 거야. 그지? 어. 이거 봐봐. 이런 문장에서 지금 뭐 얘가 회사에서 죽었단 말이야. 그지? 근데 이제 여기다 뭐 여기서 걸 거야. 뭐 어디에서 뭐 할 경우에는 뭐 보험료를 얼마나 주고 뭐 하지 않을 경우는 안 준다. 이렇게 나왔을 때 the 하나 살짝 빼면 상황이 바뀌어 버리잖아. 어. 여기 해놓고 우리는 아, 메리는 회사에서 일하다 죽으면 보험을 주는구나 생각하고 외국인들이 이 문장을 딱 제시한 거야. 그걸 검토하는 사람이 응, 오케이. 딱 했어. 근데 나중에 진짜 일하다 죽었어. 그치? 보험료 주세요 그랬더니 뭐라 그래? 우리가 보험료 안 준다. 우리가 보장하는 건 회사에서 죽었을 때 보장하는 거지 일하다 죽은 건 보장 안 합니다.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거야, 충분히. 되게 위험하잖아. 그래서 영어에 대해서 정확하게 공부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죠? 그거는 암기로 공부했기 때문에 그게 해석이 안 되는 거야. 암기로 공부했기 때문에. 이해됐어요? 자, 그럼 여기까지 명사를 정리하고 다음 시간에 형용사부터 나갔습니다.